왜 걱정했어?
우리 애기 토끼 울지 마. 제발 김다연이야, 제발, 제발 김다연. 제발 김다연, 제발, 제발, 제발.
김다연입니다.
울지 마. 역시 아이스크림은 공순 출발 가자.
울지 마. 울지 마. 얼마나 불안했을까. 진짜 불안했을까. 진짜 잘했어.
자, K그룹.
드디어 김다연.
그럼 K그룹 김다연입니다.
콤비네이션 미션 때 아이스크림을 했었는데요. 아이스크림 팀 멤버들 많이 올라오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잘해주고 믿고 따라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모든 플래닛 가디언님들 그리고 마스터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화이팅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